예, 오늘 그 행사에 엠씨를 담당하신 분인데 어, 목소리도 너무 좋고 또 아나운서처럼 말씀도 잘하시고 오늘 어떻게 해서 이렇게 엠씨를 맡게 됐습니까?
네. 아, 제가 엠씨를 맡고 싶어서 된 건 아니고요. 저희 이 모든 모임에서 같이 놀자고 하다 보니까 제 스스로가 된 게 아니라 또 여러분 추천이 있어서 제가 된 것 같습니다. 저 자신이 약간 어리버리하다 보니까 또 제가 진행을 맡게 된 것 같습니다.
제가 시작할 때 엠씨 소개 제가 해드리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, 교수님.
보이지 않는 부분에서 지금 커피를 열심히 지금 만들어서 대접하시는 분이 계신데 스텝이죠. 애원, 애원 일사 갤러리에서.
그렇죠. <laughs> 아, 저는 현재 고등학교 교사로 있고, 요 사장님하고 좀 인연이 있어가지고 요청 받아서 이렇게 커피를 한잔 하고 있습니다.
아, 본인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커피 맛있게 잘 마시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예. 좋은 행사 되길 바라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예. <laughs>
울고 왔다 울고 가는, 울고 왔다 울고 가는.
앞에 거 잠시만 보여드릴까요? 아, 있네.
아, 여기 우리 예원 갤러리 관장님과 제가 또 친구고 여기 지인들과 이렇게 가끔 만나서 얘기를 나누다 보니 이렇게 또 좋은 음악회를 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뭐 실력은 크지 않는데 한번 한 곡 부르게 되었습니다.
저 별은 나의 별, 저 별은 너의 별, 별빛에 물들은 밤같이 까만 눈동자. 저 별은 나의 별, 저 별은 너의 별, 아침 이슬 내릴 때까지. 별이 지면
별이 지면 꿈도 지고
꿈도 지고 슬픔만 남아요. 창가에 지는
창가에 지는 별들의 미소
별들의 미소 잊을 수가 없어요. 저 별은 나의 별, 저 별은 너의 별, 별빛에 물들은 밤같이 까만 눈동자. 저 별은 나의 별, 저 별은 너의 별, 아침 이슬 내릴 때까지.
지난 겨울
지난 겨울
눈 내리던
눈 내리던
창가에 앉아서 단둘이 나눈
단둘이 나눈
영원한 약속
영원한 약속
잊을 수가 없어요. 저 별은 나의 별, 저 별은 너의 별, 별빛에 물들은 방같이 까만 눈동자. 저 별은 나의 별, 저 별은 너의 별, 아침 이슬 내릴 때까지. 라라라라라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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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라라라라 라라라라 라라라라.